오 차원 공과 공부 열여섯 번째 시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에 이끌려 사는 삶, 즉 예수님 안에서 사는 삶을 살도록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공과를 통해서 이렇게 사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 삶인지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성경을 읽는 일과 권면하는 일과 가르치는 일에 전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 안에서 행할 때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는 줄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많은 말씀을 보면서 그것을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를 적용하기보다는 그 살아계신 말씀이 우리를 이끌어가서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지 이렇게 삶을 살 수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내 자신의 밭을 기경할 수 있는 삶을 매일 조금씩 천천히 살아가야 합니다. 바로 이런 삶은 매일 말씀을 기본으로 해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고, 우리의 하루의 삶을 바르게 디자인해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성장에는 시간이 필요하고 그 성장은 대체로 서서히 일어납니다. 우리의 하나님을 통한 인격의 성장도 매일 조금씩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매일 조금씩 천천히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훈련을 해가야지만 될 것입니다. 그럼 이런 삶을 살기 위해서 훈련할 수 있는 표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표를 말씀이 이끌어가는 삶을 만드는 표입니다. 여기에 왼쪽에는 저희들이 해야 될 활동을 적었고요. 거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활동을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말씀을 읽기 시작하는 것이고 오늘 읽을 말씀이 무엇인가를 적는 것입니다. 대체적으로 하루에 성경 한 장 정도를 읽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성경을 읽은 다음에는 새로 알게 된 것은 무엇이고, 그리고 이때 내 머릿속에 떠오른 생각을 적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지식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의 주신 생각을 우리가 적는 것은 매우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기도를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기도는 단순히 내가 갖고 있는 생각을 또 간구하는 것을 하나님에게 아뢰는 것도 되지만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 말씀 안에 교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내가 말씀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을 듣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도를 할 때는 하나님이 나에게 이야기하신 것을 적는 시간도 매우 필요합니다. 다음으로는 우리가 찬양과 또 그 찬양을 할 때 나한테 온 감동이 무엇인 것을 적는 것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운동은 단순히 건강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 몸에 있는 탐욕과 게으름을 우리가 확인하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나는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약한 존재이지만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나는 할 수 없지만 예수님 때문에 행동하게 된 것들이 있으면 적는 시간은 매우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오늘 일어난 일 중에서 나에게 가장 중요한 일과 그 일이 나에게 준 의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 것인 것을 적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어가면서 하나님을 더욱더 알게 되면 중요한 일이 바뀌게 되죠. 처음에는 나한테 유익한 것이 자, 가장 중요하지만 하나님을 알게 되면 정말 나한테 유익한 것 못지않게 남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 것을 또 알게 되고 그 생각이 바뀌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우리가 고난 중에 예수님 때문에 기쁨을 느낀 적이 있는가 적어보는 것입니다. 어쩔 수 없이 오는 고난 가운데 우리가 슬픔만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이 주신 기쁨을 우리가 확인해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나에게 온 많은 죄 때문에 어, 내가 고민하고 고통스럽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면 우리가 생각해서 적기 바라십니다. 다섯 번째는 내가 도와, 도와주어야 될 사람이 있는가, 또 내가 말씀을 전해야 될 사람이 있는 것을 확인하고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은밀하게 봉사하거나 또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활동을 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적어보는 것입니다. 어, 하나도 이렇게 쉬운 일은 없는 것 같지만 우리가 매일 조금씩 천천히 이 훈련을 해가면 누구든지 어, 하나님이 주신 그 능력 가운데서 우리가 말씀에 이끌려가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번 주도 여러분들이 정말 말씀 가운데 승리하는 한 주가 되시기를 바랍니다.